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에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진짜 진짜 진짜로 무려 총, 총 삼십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덕대씨! 포카칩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초제시의 신제품 위닝발키 슈트 아킬레스 네오스, 이렇게 지금 삼 종이 일단은 출시가 되었는데 이 삼 종 모두 특수한 기능을 포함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즌만큼 새로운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친구들 다들 아시죠? 초제시의 신제품에는 요 앞에 레벨칩이라는 시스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레벨칩을 꽂아가지고 레이어와 디스크가 안정적으로 안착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시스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많이 찾아봤는데 레벨칩을 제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레벨칩을 제작을 해가지고 장착을 하면 초제시의 신제품들이 얼마나 강력해지는지 굉장히 궁금해진 나머지 어떻게 만들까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와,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아! 우리에겐 프린터기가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기! 다양한 레이어들을 만들었던 이 쓰리디 프린터기를 이용을 해서 친구들, 드디어 드디어 제가 레벨칩을, 덕대칩을 완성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친구들이 영상에서 봤던 레벨칩하고 비교 불가합니다. 이 레벨칩 사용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팽이에 장착하는 기능 말고도 한 가지 기능을 더 갖고 있는 레벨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덕대칩! 여자친구가 있는 친구들에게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거 끼면 오늘부터 우리 일 일이다. 친구들, 이거 여자친구들한테 한번 고백할 때 쓰는 건 어떨까요? 이쁘죠? 맛있죠? 레벨칩입니다. 레벨칩을 호르네우스 여기 뒤쪽에다가 딱 꽂아줍니다. 제가 만든 이 덕대칩, 친구들 이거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옆에를 잡아주는 게 있어요. 여기 레이어 보시면 옆에가 약간 들어가 있죠? 여기 다이아몬드 구멍에 맞추고 양옆을 잡아주는 레벨칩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레벨칩이 여기 안에 딱, 딱 소리 나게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레벨칩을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주고 누르면 딱 소리가 납니다. 짠! 야, 다 들어갔습니다. 완벽하게 들어갔죠? 여기 양옆을 잡아주고 다이아몬드까지. 자, 저는 호르네우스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호르네우스를 이용을 해서 레벨칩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칩이 없는 호르네우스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오, 역시 호르네우스죠. 호르네우스는 호르네우스입니다. 이번에는 레벨칩을 장착한 호르네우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슛! 무슨 차이죠? 일단 움직임에는 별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데 말이죠. 자, 그럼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칩이 있는 거에는 빨간 색깔 프레임을 꽂아주고요. 레벨칩이 없는 거에는 검은 색깔 프레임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덕대칩 성능 테스트.
오슛! 오슛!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이 정도입니다. 가만쭈. 오슛! 오슛! 자, 레벨칩을 장착한 팽이가 이길 것인지. 과연? 야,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오! 이기긴 이겼는데 도대체 무슨 차이인 거죠? 제트 아킬레스에도 레벨칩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착하기 전에 레벨칩을 장착하지 않은 제트 아킬레스. 오슛! 오! 자, 굉장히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트 아킬레스입니다.
여기에 덕대칩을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덕대칩을 꽂아줍니다.
오슛!
똑같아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요? 위닝 발키리에도 레벨칩을 장착을 했습니다. 초Z 세 개 모두, 초Z 세 개, 초Z 세 개, 초Z 세 개 모두 덕대칩을 장착을 했는데요. 그럼 세 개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덕대칩을 장착한 세 개의 초Z 신제품들, 어떤 제품이 이길 것인지. 위닝 발키리 대 제트 아킬레스입니다. 고슛! 슛! 와! 오! 제트 아킬레스 대 호르네우스. 슛! 슛! 와! 와, 근데 이 정도 부딪혔으면 원래 버스트가 좀 나줘야 되는 건데 어, 버스트가 잘 안 납니다. 진짜 제트 아킬레스가 원래 요 정도 부딪히면 팡 나가거든요. 와, 제트 아킬레스가 지금 호르네우스와 지금 호각으로 다투고 있습니다. 완전 강력하게 풀 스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슛! 와!